안녕하세요. 연세모나의원 대표원장 최상영입니다. 오늘은 탈모약을 권장량보다 높게 복용했을 때 과연 효과가 더 좋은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해 보시면은요, 권장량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그렇게 하는 것이 가장 좋다라는 겁니다. 의학적으로 여러 가지 연구 결과들을 토대로 해서 그런 결론을 내리게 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탈모약 같은 경우에 피나스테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탈모약으로서의 권장량은 1mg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제 피나스테라이드 같은 경우는 전립선 비대증 치료제에서 파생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전립선 비대증의 경우에는 5mg을 일반적으로 복용을 하게 됩니다. 근데 과거에 우리가 전립선 비대증이 있는 분들을 치료를 하다 보니 어떤 분들이 머리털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갑자기 머리털이 날까? 라고 해서 어떤 약이 발모에 영향을 있는지를 찾게 되었고, 거기서 이제 연구가 시작이 됐습니다. 피나스테라이드를 5mg, 4mg, 3mg, 2mg, 1mg, 그리고 0.5mg 이런 식으로 대규모 스터디를 진행을 해서 효과는 5mg과 동등한데 또는 비슷한데 부작용이 가장 적은 용량을 찾아내게 된 거죠. 그래서 피나스테라이드 1mg이 탈모약으로 승인을 받게 된 겁니다. 그 말은 뭐냐? 우리가 권장량인 1mg을 복용을 했을 때 발모에는 가장 도움이 되면서 부작용으로 나타날 수 있는 성기능 저하라든지 사정량 감소라든지 또는 약간의 우울감을 느끼신다든지 등등의 그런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용량인 겁니다. 얼마 전에 오신 분처럼 전립선 비대증약 5mg을 그냥 탈모약으로 그냥 복용하고 계시다 그러면은 그렇게 복용하지 마시고요. 탈모약으로서 권장한 용량인 1mg을 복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바르는 약 중에서 미녹시딜이라는 약이 있습니다. 탈모가 좀 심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마음이 조급하다 보니까 하루에 3번, 4번 또는 생각날 때마다 바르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감기가 걸려가지고 만약에 항생제를 복용을 한다. 근데 내가 아프기 때문에 하루에 그냥 한 번 먹어야 되는 항생제도 있고 하루에 2번 먹는 것도 있고 3번을 복용해야 되는 것도 있는데, 그거 내가 아프다고 해가지고 막 하루에 약을 5번, 6번씩 먹지 않지 않습니까? 탈모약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르는 약을 쓰시는 경우에 하루에 2번을 권장했을 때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마음이 조급하다고 해서 3번, 4번 바르게 되면은 오히려 바르는 약의 부작용인 심계항진이라든지 또는 발모증이 난다든지 등등의 다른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5%짜리 미녹시딜 하루에 2번 바르는 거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5%짜리 하루에 한 번만 바르셔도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권장된 용량을 반드시 지켜주시는 것을 개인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피나스테라이드 같은 경우에 간혹 이제 5mg짜리 약을 처방을 받아서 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쪼개 가지고 4등분을 하셔가지고 복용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뭐 그렇게 복용하시는 게 나쁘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은데, 다만 우리가 이제 5mm짜리를 이렇게 손으로 쪼개거나 하게 되면은 물론 가루도 날리게 되고요. 그 가루가 여성분들이 이제 인체에 닿게 되면은 좋지 않다라는 말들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듯이 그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또한 용량이 우리가 탈모약으로서 권장된 용량인 1mg이 아니고 아마 쪼개게 되면은 1.25mg, 거기서 쪼개면서 이제 가루가 날리다 보면은 아마 1.2mm가 될지 1.15mm가 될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권장 용량보다는 좀 더 10%든 15%든 더 많은 양을 복용하실 수 있게 되는 건데요. 굳이 그렇게 복용하시는 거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가급적이면은 탈모약으로서 승인받은 1mg의 용량으로 그렇게 드시는 게 조금 더 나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약이든 아니면은 영양제든 어떤 것들이든 간에 우리가 이제 승인을 받았다는 거는 오랜 기간 연구를 토대로 결론을 내렸다는 겁니다. 물론 의학이 발전하면서 결과가 또 바뀔 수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우리가 정해진 범위 안에서 승인받은 대로 복용하고 바르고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연세모나의원 대표원장 최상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